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해남군은 지난 12월 31일부터 1월 1일까지 땅끝마을 일원에서 제24회 땅끝 해넘이 해맞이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땅끝 해넘이 해맞이 축제에서는 앞으로 1년간 땅끝마을의 랜드마크가 될 2020 해남방문의 해 표지물 점등식과 함께 희망불새가 축제장을 비상하는 이색적인 퍼포먼스가 펼쳐지며 방문의 해를 힘차게 알렸습니다. 맑은 날씨 속에 1일 열린 해맞이 행사도 땅끝마을과 두륜산 오소재 일원에서 5천여 명의 주민과 관광객이 함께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새벽부터 해맞이를 위한 인파가 몰린 가운데 소원지를 매단 띠배 띄우기, 풍물 길놀이 등도 펼쳐져 새해 첫 태양을 맞는 축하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명현관 군수는 해맞이 메시지를 통해 한반도의 시작, 땅끝 해남에서 좋은 기운을 가득 담아가시길 바란다며 2020 해남 방문의 해를 성공적으로 추진해 해남 관광이 새롭게 도약하는 원년을 만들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